지란이 잘한다.
저희 어디 가죠?
저희 양 보러 갑니다.
양카페 도착.
나 찍어줘. 오오오.
맛있겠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제 저희 이제 볼풀장 가려고요.
어디 가죠? 저희 코코넛 박스라는 볼풀장과 전시 카페가 있는 그런 컨셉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. 그러면 같이 이동해볼까요?
가요?
이게 저희의 방갈로입니다. 방갈로를 예약할 수 있어요. 추가금은 따로 없고 직원분한테 말씀하면 빌려주십니다. 2층에 해먹도 있어요.
아. 짜잔.
이렇게 볼풀장도 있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서 놀아보도록 할게요.
뭐야, 됐다. 됐다. 됐어? 우리 나오잖아. 하나, 둘, 셋 하고 벌써 올려놨어? 그래. 영상 찍히나요? 네. 저는 못 일어나.
이제 그네를 타러 가봅시다. 여기 그네도 있어요.
여기 보드게임도 있어요.
헉! 진짜? 여기 이렇게 보드게임도 빌려주고 있어요. 이거 해봐, 세미야.
이거요?
어.
헉, 공주 같아, 얘들아.
아, 저 우쿨렐레 동아리였던 거 아세요?
헉, 진짜요?
아, 진짜요? 네, 저 알로하였어요.
오케이, 한 대 쳐주세요.
알로하. 맞나요, 동아리?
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해보세요. 해보세요.
괜찮지 않나요?
미구엘. 꼬꼬. <laughs> 다시. 이거 보여주면 안 돼.
아, 번호는 모자이크 해줘. <laughs> 저장 안 돼 있어요.
찬우아람한테 <laughs> 전화하고 있어요.
전화번호 가려줄까?
저희는 서로 전화번호도 저장하지 않는 진짜 사랑하는 사이라서. <laughs> 안 받아. 받지도 않아. 걸어, 걸어. 찬우 규란을 만났습니다. 좀 웃긴 거 하나 없나?
이런 거?
근데 이거 우리 어?
아니,
어머. 응. 한 번 더 찍어. 한 장씩. 테마.
어?
심플로 할까?
어. 우리 내 아래 거 아래 거.
펜 좀 이상해.
얘네 하는 거 아래 거. 아니 그거 말고 아래 거. 어. 얘네도 얘네 예쁘네?
이런 거 하고, 아, 아니.
근데 이게 단가?
세우기?
아니면 있을 거야. 아니 액세서리 이런 것도 있어.
아, 그래. 귀가 있을 거야. 액세서리.
이거 너무 귀엽다. 볼 다 해줄까? 어, 된다.
찬우 오빠 찍어달래.
뭐야?
새로 찍어보자. 우리 브이로그에 넣게.
뭐야? 내 정수리 나오는 거야?
열심히 찍어주는 찬우 오빠.
정수리 샷.
아, 너무 잘 나온다.
저희 지금 사격하러 가요.
사격하고 양궁하러 갑니다.
와, 이 잘생긴 남자들은 뭐야?
아, 그러게.
뭐야 이거?
<laughs> 지연이 찍었어.
뭐야?
아, 참.
아, 천자이크 좀.
저 이제 가보려고요. 사격장을. 가봅시다.
저희는 소총으로 내기를 하기로 했습니다. 어떤 내기 하기로 했죠?
저희 꼴찌가 포토부스 하나 사기로 했어요.
맞습니다. 이 찬오빠 꼴찌하면 웃기겠다.
오빠 분필이잖아요.
우와, 총 안 들고 어깨 견착. 다 끝이야, 근데?
응, 다 했어.
잘 보이세요? 자, 갑니다. 시간은 6분에 34발이니까 천천히 하시면 돼요.
쉬운데?
만점이야?
아니 뭐야, 나 정생이보다 낮은데?
어?
와, 개 레전드.
아니, 내가 더 잘한 거였네?
잘했어.
잘한다, 지원이도. 아, 어떡해. 내가 꼴찌인가?
아니, 찬 오빠가 있어.
아, 최지원 꼴찌야.
내가 꼴찌야?
어때요?
내가 왜 꼴찌야?
커피빵입니다, 커피빵.
자, 저 위에 한번 읽어보세요. 양궁법. 자, 몸은 정면으로 하시고 팔 쭉 들어서 팔 때까지 쭉 당겨서 팔 붙이세요. 그쵸? 자, 요거 가운데 그대로 하다가 하나, 둘, 셋.
양궁 어렵다. 오!
내리시고 손 내리세요. 과감하게. 고개는 내리지 말고
어렵다. 봐봐.
어렵다. 가운데 보고
나는 양궁 활도 못 들 것 같아.
오!
좀 잘 쐈는데?
잘 쏘셨는데?
잘 쐈다. 잘 쐈다. <laughs> 상실의 표정. 이 표정을 봐주세요. 어때요? 이 표정을 봐주세요. 상실의 표정.
제 작품입니다. 저희는 지금 발리문이라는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.
어때요? 재밌나요?
너무 재밌어요.
<laughs>
배고파요.
저희 뭐 시켰죠?
저희 대표 메뉴는 다 시켰는데 나시고랭이랑 미고랭 그리고
그냥 메뉴 있는 거 다 시켰어요.
저희 얼마 나왔죠?
57,500원.
가격도 싼데요? 저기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노노카 씨는 왜 그러죠?
돈이 지쳤습니다.
아, 그럴 수 있지. 자르는 게 아닌가 얘는?
이게 뭐야? 허리.
짜잔. 저희는 감정선 여기 왔습니다.
모루 인형 만들러 왔어요.
짜자잔. Welcome everybody.
거나 질문 있으시면 바로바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. 일단 받음 보고 쭉 당겨서 이렇게 일자로 쫙 풀어주시면 돼요. 그다음에.
A few moments later.
어떤가요? 귀엽죠?
왜 이렇게 못생겼어?
3 days later.
오, 좀 귀여워졌는데? 좀 귀여워졌나요? 짠. <laughs> 높낮이는 맞췄습니다.
근데 카메라로 봤을 때는 괜찮다. 근데 실물은 진짜 개못생김.
맞지? 그 정도 아니거든요?
<laughs> 그 정도예요.
어떤가요? 공돌이 모루 인형입니다. 좀 많이 보셨나요?
저희 홍익대학교 공과대학에는 이런 못생긴 모루 인형은 없습니다.
공과대학을 모티브로 만든 모루 인형입니다.
저도 공과대학이지만 공과대학은 이거예요.
<laughs> 그냥 공대분들 강의실에서 이런 모루 인형 같은 사람 좀 많이 보지 않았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저처럼 귀여운 사람만 있는데요.
아닌 것 같은데.
저희 신소재는 그런데요.
전자는 그렇다. <laughs> 또 논란이 될 수도 있겠다, 이거.
<laughs> 그렇다고 합니다.
네, 전자는 뭐 그렇다고 합니다. 네.
아, 여기 이렇게 가까이.
이 소금을 이쪽으로 다 옮겨주시면 됩니다.
여기를, 여기다.
맞아요. 숟가락으로 다 긁어서 옮겨주세요.
맞습니다. 양손으로 잡아서 버터 잘게 쪼개볼 거예요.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따 타르트지가 좀 예쁘게 나오니까 최대한 많이 쪼개주시는 게 좋습니다. 가루들이랑 잘 섞어가면서 쪼개주시면 돼요.
짜잔.
근데 왜 이렇게 먹으면
찍고 있어?
응.
어디 갔어? 뺐어.
볼터치 해줘.
어디다 봐? 어. 이따 갈까?
아, 귀여워. 귀엽다. 이거 하니까 귀엽다.